안녕하세요. 어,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재희야, 나 진짜 미안한데 내 인이어 이거 테이프 빠졌거든. 너 좀 껴줘 이거 뒤에서. 아, 빨리. 아, 안녕하세요. 아, 첫 곡을 엄청 났는데 이제 오신 분들도 계시네요. 네, 이렇게 딱 껴줘.
되게 피곤한 스타일이다.
어, 잘 붙었어? 반갑습니다. 저는 어, 마인듀에서 노래 만들고 있는 하고닥이고요.
저는 노래하는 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제 저희가 어, 리허설을 잘 마치고 오늘 드디어 마지막 공연을, 어제 리허설 오신 분들 계시나요? 어, 앞에 좀 계시네요. 아, 네. 어, 어제 굉장히 어,
어제 커플분들이 되게 많이 오셨었어요.
맞아요. 정말 많이 왔었는데 오늘 커플분들도 좀 계시네요.
오늘은 근데
어, 앞에 분들, 아, 익숙하신 분들이네요.
아
앞에 분들 계시고, 그리고 또 어, 커플분들도 이 층에도 혹시 커플분들이 보이시나요?
근데 확실히 어제보다는 좀 덜 계신 것 같아요, 커플분들이.
어, 저 뒤에도 계시다. 아, 맞아. 어제는 진짜 완전 컵 완전 만듀와의 데이트, 만듀와의 데이트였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오늘이 뭔가 저희한테는 공연하기 더 적합한 <laughs> 환경이 아닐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좋습니다. 네, 커플분 빨리 앉아주세요. 짜증나니까. 아, 아, 제가 죄송합니다.
짜증을 내세요.
아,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만듀데이트 오늘 와, 와주신 분들 너무 이렇게 반갑고요. 어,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어, 사랑해줘요라는 노래였어요. 제가 그 여름밤에 그 별똥별을 이렇게 보면서 또 상상하면서 만들었던 노래인데, 별똥별 좀 보인 것 같나요, 여러분들? 네. 답은 정해져 있어요. 보인 것 같나요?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네. 저희 두 번째 데뷔곡이죠.
맞아요.
좋아했나봐라는 곡 들려드렸어요.
아, 음, 맞아요.
이번에는 좀 재밌게 파트를 서로 바꿔봤는데 괜히 바꾼 것 같네. 사실 고닥 씨가 바꾸자고 했을 때 무슨 의미로 바꾸자고 하는지는 잘 몰랐었는데,
아, 이제 그 의미를 좀 이해하셨나요?
아, 본인 돋보이려고요?
아, 아, 그런 거, 어, 어, 맞아요.
아, 약간 이런 친구예요.
<laughs> 제 콘서트에서, 아, 제 콘서트에서 제가 돋보이면 안 되나요?
아, 그럼 노래하는 거?
아, 저 이따 준비돼 있어요. 저 이따 저희가 갑자기 막 이상하게 갑자기 막 분위기 바뀌면서 막 댄스 타임 하면서 막 제가 막 진짜 이천십구 년 인싸 댄스 다 검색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 이렇게 아, 너무 좀 뻘쭘하게 쳐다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다들 보시면서 아, 저게 쟤는 인싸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게 인싸 춤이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몸과 마음이 따로 논다는 게 뭔지 오늘 보실 거예요. 굉장히 몸치로 유명한, 사실 아까도 메이크업 하다가 말해도 돼?
네, 감사합니다.
아, 뭘 또.
헤어스타일리스트 쌤이 원빈 닮았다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제가 그러니까 막 실물 연예인 얘기하다가 내 그, 그 헤어 해주시는 실장님이 그 원빈을 한번 이렇게 기회가 돼서 봤었는데 이렇게 걸어 다니지 않고 구름에 떠다니더라. 약간 이런 얘기를 해갖고 도대체 얼마나 잘생긴 거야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놀린다는 식으로 이렇게 고, 에, 고닥 원빈 했는데 여기까지 합시다. 어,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이번 저희 정, 아, 미니 앨범 그 수록곡이에요. 굉장히 신나는,
여러분 다 드, 드, 들어보셨나요?
네.
진짜요? 네. 저희도 누르셨나요? 네. 점점 작아지고 있어.
그럼 저희가 오늘 어, 신곡을 다 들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맞아요.
좀, 좀 며칠 안 됐지만 생소하시더라도 재밌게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Stay There라고 들려드릴게요.